네, 갤럭시 Z Flip 쓰리 포켓몬 에디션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상자 빨간색으로 돼 있고요. 이거 온라인에서 판매하던 제품인데 저는 오프라인에서 샀어요. 그 색상은 저 아마 라벤더 골랐을 겁니다. 여기 포켓몬이라고 써있죠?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여기에 보면 포켓몬 파우치라고 써있고요. 이게 핸드폰이라고 설명해 줬습니다. 그 다음에 커버 세트, 그 다음에 커스텀 팩이네요. 먼저 핸드폰을 먼저 보겠습니다. 포켓몬, 포켓볼 그 모양으로 돼 있고요. 오, 이렇게 돼 있네요. 모르겠죠? 뒷면을 보면 알겠죠? 라벤더 모양입니다. 자, 뜯어볼게요. 구부려야 되니까. 짜잔! 네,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작으니까 좀 귀엽고요. 손 안에 다 들어오네요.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저는 이게 중요합니다. 포켓몬이. 이거 오, 오프라인에서 샀는데 음, 이거 들어있네요. 근데 이거 목에다 뭐 걸고 다니기는 좀 그렇고, 아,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. 음, 그래도 가지고 다니기에는 좀 그렇군요. 그 다음에 오, 피카츄가 나왔어요. 피카츄. 피카츄를 아, 이게 이렇게 돼 있네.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건가? 이렇게 하면 케이스가 완성이 되고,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사용하라고 그랬는데 이걸 어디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죠? 아, 그러면 이걸 여기다 넣는 것 같네요.
이렇게인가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자, 두 번째 거 해보겠습니다. 원래 기존에 쓰던 핸드폰이 나쁘지 않았는데 어제 이걸 갑자기 구매하게 됐어요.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이게 있는 게 좋은가? 아무튼 쓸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세 번째 상자는 오, 꼬부기인데? 꼬부기가 자고 있는 거네요. 그 다음에 얘가 있네요. 이거 부착해가지고 이렇게 뭐 핸드폰 세워놓고 그런 것 같아요. 얘를 여기다 이렇게 달아야 되나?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달아봐야지. 이렇게. 오, 파이리. 아, 이상해씨. 이게 파이리, 얘 꼬부기, 피카츄. 잠만보도 있습니다. 잠만보. 그죠? 잠만보. 피카츄. 그 다음에 이상해씨. 파이리, 꼬부기. 스티커입니다. 스티커. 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리고요. 사용하는 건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